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안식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씨 뿌리는 비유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씨 뿌리는 비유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길가와 돌밭, 또 가시밭과 좋은 밭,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밭으로 분류가 되는데, 이 비유는 복음이 전해질 다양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네 종류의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이 비유를 설명하고 있는 실물 교훈에서는 이 비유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핵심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이 참 진리, 즉 예수 그리스도라는 핵심을 벗어나서 형식에만 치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표상이 실제되어 오셨지만 생명이신 구주가 아닌 기적만을 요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진리는 맹아력이 있어 그 자체로 생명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흙을 뚫고 올라오는 씨앗의 힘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에 생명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그러므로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말씀을 전파하라. 그러면 그 결과를 얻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청년들이 그 말씀을 받도록 하라. 우리가 이렇게 이 세 가지 핵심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특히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를 행위가 아닌 존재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확성기를 들고 거리에서 소음을 만들며 의무감에 하는 행위로서의 씨뿌림이 아니라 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나가는, 살아내는 삶의 장소와 그 시간에서 그 사람의 존재함 자체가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인 여사는 위생병원에서 일하는 신자들에게 권면하면서 가려 뽑은 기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은 주님께서 불신자들을 대하신 것처럼 그들을 대하고 그 충성심을 굳게 지키며 항상 때를 따라서 알맞는 말을 준비할 준비가 되어 있고 진리의 씨앗을 심을 준비가 되어 있다. 그들은 깨어 기도하는 중에 자신의 순결을 굳게 지키고 날마다 시종일관한 저희의 신앙생활을 보일 것이다. 이러한 일꾼의 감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이 된다.
잘 정돈된 생활로 그들은 사람들을 십자가로 인도한다. 이 말씀은 진리를 가진 그리스도인이 자신을 등경 위에 두어 노출시키고 그 빛은 사람들을 감화시키고 그리고 십자가로 인도한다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치료봉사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방법을 사용함으로써만 사람들을 접촉할 때 참 성공을 거둘 것이다. 구주께서는 사람의 유익을 소원하는 분으로서 그들과 섞이셨다. 그분께서는 그들에 대한 당신의 동정심을 보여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따라 봉사하시고 그들의 신임을 얻으셨다. 그 후에 그분께서는 나를 따라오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셨다. 섞이고 공감하고 봉사하고 신임을 얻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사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인이셨으나 사마리아인들과 섞이셨다. 자신의 민족의 바리새인적인 관습을 무효화하시면서 그들의 편견에 면전에서 그분은 이 멸시받은 백성의 호의를 받아들이셨다. 그분은 그들의 지붕 아래서 주무셨으며 그들의 식탁에서 함께 잡수셨으며 그들의 손으로 준비되고 제공되는 음식을 함께 나누셨으며 그들의 거리에서 가르치셨고 그들을 최상의 친절과 예모로 다루셨다. 가려 뽑은 기별 삼 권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전하라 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체험한 개인적 경험을 나누라고 하시는데요. 이 실물 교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진리의 교사는 그 자신이 경험을 통하여 배운 것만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 씨 뿌리는 자는 자기의 씨를 뿌렸다. 그의 종들도 그와 같이 하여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 말씀을 그들의 개인적 경험을 통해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하나님의 보고로부터 나온 신선한 진리가 생활 속에 번쩍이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듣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체험한 말씀을 나누는 것이 씨 뿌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예수님이 하셨던 방법, 끊임없이 섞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개인적 경험을 통한 생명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바로 그 삶은 내가 매일 죽음으로 가능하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땅에 묻힌 씨앗은 열매를 가져오고 그리고 또다시 그 열매는 씨앗으로 뿌려진다. 이렇게 하여 수확은 증대된다. 그와 같이 갈바리 십자가 위에서의 그리스도의 죽음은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맺을 것이다. 시대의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비유의 말씀을 살필 때 사랑의 절정인 희생을 염두에 두시고 살펴보시면 우리에게 큰 유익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는 이 뿌려진 생명이 네 종류 밭에 따라 어떤 결과를 가지고 있는지 설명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특별히 두 가지 길가와 돌밭에 떨어진 씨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씨가 뿌려진 땅이 씨의 발아와 또 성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유의지의 문제인데요. 즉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오셨지만 하나님 사랑의 본질은 그 가운데 선택의 자유함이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밭의 상태는 발아와 성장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사탄은 그 밭을 미리부터 황폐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가정을 공격하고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들로 유혹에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길가는 밟히는 것이고 이내 단단해져서 그 위에 있는 씨앗을 새가 먹어버리고 마는 곳입니다. 길은, 이 길은 생명의 말씀을 모욕적으로 대우하고 경멸하거나 멸시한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도 들은 말씀을 무시하고 외면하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전혀 듣지 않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참 선해 보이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뿌려진 씨앗은 자라지도 못하고 새들에게 먹히고 마는 결과를 얻게 되는데, 그 새를 마가복음에서는 사탄, 또 마태복음에서는 악한 자, 누가복음에서는 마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길가에 뿌려진 씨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듣는 자의 마음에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 단단한 길은 세상에서 원수가 주는 이익과 또 쾌락과 죄로 단단해져 있어서 죄의 유혹으로 강팍하게 된 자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저희의 부족이나 위험을 깨닫지 못한다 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그분의 은혜로운 기별을 마치 저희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간과해 버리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귓등으로도 안 듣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에 대한 개인적인 필요성을 깨닫지 못합니다. 진리가 그들에게 아무 의미를 주지 못하는 듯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고민이 됩니다. 이런 마음밭을 어떻게 해야 할까? 내 주변에, 내 가족 중에 이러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씨앗이 딱딱한 길바닥 위에 놓여 있고 싹이 틀 기회조차 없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들을 아는 성도들의 기도로 그 마음밭을 기경하게 해달라는 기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결과로 우리는 때때로 그 단단한 길과 같은 마음이 완전히 쟁기질 되어서 뒤집혀서 파종하기에 적당한 마음밭으로 변한 경우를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비유에서 중요한 것은 그런 길가 같은 마음밭을 때때로 우리가 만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새가 길가에 떨어진 씨를 재빨리 주워 먹는 것처럼 사단도 우리 심령에서 진리의 씨앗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예언의 시인의 비유, 사탄도 전도에 참여한다는 그 비유가 여기에서 나오는데, 말씀이 뿌려질 때 천사는 그 마음을 돌이키려 애쓰지만 사단은 마음의 감동을 받고 구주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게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는 그들의 마음을 계략으로 점령해 비평하게 하고 의심과 불신을 갖도록 조장한다. 설교자의 말과 태도가 청중의 마음에 맞지 않을 때 그는 청중들로 하여금 그 같은 결점만을 생각하게 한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비하시사 그들에게 보내주신 진리, 곧 그들에게 꼭 필요한 진리가 지속적으로 그들을 감동시키지 못하게 한다.
여러분, 우리가 다음 세대들, 즉 젊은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잠기도록 해야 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사탄의 대리자가 바로 우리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함으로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를 듣는 많은 사람들이 그 설교를 가정에서 비평의 주제로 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가정에서 그것들을 다 듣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점점 더 소금 뿌린 테니스장처럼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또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합니다. 뒤에서 소근댑니다. 그런 이야기를 부주의함으로 불신자나 자녀들이 있는 곳에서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일을 돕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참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부모들은 왜 그들의 자녀들이 그처럼 복음에 관심을 갖지 못하고 성경의 진리를 그토록 의심하는지 의아해한다. 그들은 또 저희의 자녀들이 도덕적 감화와 종교적 감화를 받는데 그처럼 어려운 이유가 무엇인지 의아해한다. 그들은 저희 자신이 보여준 모본이 저희 자녀들의 마음을 그토록 완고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 좋은 씨는 뿌리를 내릴 곳이 없으므로 사탄이 그것을 빼앗아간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교회 안에서 얼마나 많은 분쟁들이 하나님의 사업을 방해하고 중단시키고 있습니까? 그 작은 상대방에 대한 섣부른 판단들이 발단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나는 거짓말 못하는 사람이야, 혹은 다 당신을 위해서 그러는 거야 라고 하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그러시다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비난과 비판은 구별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폭력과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비판은 사실에 대한 열린 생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비난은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성격이나 인간성, 성품 등을 근거로 판결을 내리는 것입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자신이 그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그러한 말은 내 사랑하는 자녀의 영생을 앗아갈 수도 있는 중대한 범죄 행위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요약드리자면 단단한 길가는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함으로 기경되어야 하고, 또한 주의할 것은 우리가 그런 단단한 길가를 만드는 이 입술의 죄, 혀의 죄를 멀리하기로 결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돌밭에 떨어진 씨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예수님이 주신 해석을 보면 돌밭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씨가 뿌려진 돌밭은 흙이 깊지 못합니다. 싹이 곧 나기는 하지만 그 뿌리가 돌을 뚫고 들어가 필요한 양분을 섭취할 수 없기 때문에 얼마 가지 않아 말라 죽고 마는 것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지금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노라고 공언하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 돌밭 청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돌밭에 돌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은 이것이 이기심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천적인 이기심이 땅속에 깔린 바위처럼 그들의 선한 욕망과 포부의 밑바닥에 깔려 있다. 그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정복하지 못하였다. 이 깔려있는 돌짝 이기심이 신앙을 뿌리내리지 못하게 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사랑하십니까? 너무 혐오해도 문제이지만 이 자기 사랑은 곧 이기심으로 나타납니다. 이천구 년 한 방송사에서 제작한 인간의 두 얼굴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었습니다. 직접 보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게 되는데 그 결과가 참 재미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자기중심적이고 즉 이기적이고 자기를 사랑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걸 모르고 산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중 네 가지를 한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에서 말하는 키워드는 착각인데 첫 번째 실험은 이렇습니다. 여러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상형을 고르는 실험이었습니다. 그 사진 속에서 호감이 가는 이성을 고르는 이 실험에서 사진을 골랐는데 그 참가자들이 고른 결과를 보니 대부분이 자신의 얼굴을 이용해 성별을 바꾸어 합성한 사진들을 골랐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자기를 무의식적으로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실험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몰래 로또, 복권을 흘려놓고 길을 가다가 그 로또를 주운 사람에게 돈을 줄 테니 그 로또를 자신에게 팔라고 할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실험 대상자들은 아무도 자신이 준 로또를 팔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기가, 그 이유는 자기가 준 로또는 왠지 모르게 당첨될 것 같고 행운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자기 중심적인 착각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산 주식은 오를 것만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자기 중심적인 착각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병원에서 의사가 질문을 하다가 책상 밑으로 볼펜을 떨어뜨리고 책상 밑에서 다른 의사가 나와 다시 질문을 한다면 사람들은 그 바뀐 의사를 알아볼까 하는 실험이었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의사가 바뀌는 것을 전혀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생김새가 전혀 다른 세 명의 의사가 차례를 돌아가며 바뀔 동안 실험 참가자들은 그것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어떤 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으면 그 밖에 다른 것은 전혀 관심도 없고 못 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실험에서 인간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실험으로 차가운 콜라를 쥐었던 학생과 따뜻한 커피를 쥐었던 학생이 똑같은 상황의 취업 준비생에게 다른 평가를 내린 실험입니다. 실험은 이렇습니다. 이러저러한 스펙을 보여주고 취업 준비생을 인터뷰하며 그가 진짜 면접에서는 어떨 것 같냐는 질문에 차가운 컵을 쥐었던 다섯 명은 모두 불합격을 주었고 따뜻한 컵을 쥐었던 학생은 모두 합격되어 채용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는 그러한 실험입니다. 참 놀라운 실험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람은 손에 쥐고 있던 컵의 온도차만으로도 생각의 결과를 바꿔버릴 수 있는 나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의롭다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인 줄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없이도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의 자기 부인이 그 결심이 그냥 문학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인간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착각 속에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 부인과 영원 불변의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매 순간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을 컨트롤한다고 착각하고 사는데 우리는 이 자기중심성을 철저히 배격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마음밭 밑에 이기적인 돌쩌귀들을 깨닫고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돌밭에 뿌려진 씨의 비유에 의해서 지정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즉시 받기는 하지만 그들은 자기들의 모든 생활 습관을 하나님의 말씀과 대조하여 보고 자신을 전적으로 그 말씀의 지배에 맡기지 않습니다. 잘 살고 있다는 착각, 아무 문제 없다는 착각 속에 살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뿌리 내리려고 할 때 아직도 살아있는 자아가, 미련이 남아있는 그 자아가 돌쩌귀처럼 그 뿌리를 막아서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은 자아에 부딪혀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곳에 영양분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 그들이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뜨거운 여름 햇볕은 튼튼한 곡식은 더 강하게 하고 잘 익게 하지만 이 뿌리가 깊지 못한 곡식은 시들게 만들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뿌리가 없는 사람은 잠시 견디다가 말씀을 인하여 환난이나 핍박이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고 맙니다. 실물 교훈에서는 한 예로 레위 마태를 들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알듯이 세리 마태는 민족을 배반함으로 동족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제외되었다고 여겨진 세리였습니다. 유대인과 결혼도 할 수 없어 창기와 어우러져 쾌락에 빠져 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침뱉음을 당하기도 하고 그들을 속이는 것은 죄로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구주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즉시 일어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공허함, 또 세상의 부요함과 향락이 얼마나 무가치한지 깨달았지만 그 피폐한 삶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신으로서는 거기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는 절망 한가운데서 예수님의 부르심은 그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최고의 가치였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마태를 그의 직업에 따라 판단하였으나 예수께서는 이 사람의 마음이 진리를 받아들이기 위해 열려 있는 것을 아셨다. 마태는 구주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였다. 자각시키는 하나님의 영이 그의 죄됨을 드러냈을 때에 그는 그리스도에게서 도움을 구하기를 갈망하였다. 시대의 소망의 말씀입니다. 마태와 돌밭 비유의 사람들의 차이는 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입니다. 구주와의 관계를 통하여 끊임없이 영양분을 받기로 결심했는가? 이기적인 자아를 부정하고 세상 욕심을 포기하였는가입니다. 이런 돌밭 사람들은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이 유일한 소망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거듭나야 하겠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죄된 나 자신이 죽고 성령으로 새 사람 되는 그 방법밖에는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된 성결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모든 것을 바치는 것이다. 참된 그리스도인 생애를 살아가는데 필요 불가결한 조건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전적인 헌신과 온전한 봉사를 요구하신다. 그분은 마음과 뜻과 목숨과 힘을 다하기를 요구하신다. 자아를 소중하게 여기지 말아야 한다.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실물교훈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두 가지 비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길가에 떨어진 씨앗처럼 우리 마음이 세상 것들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거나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자녀들이나 성도들의 마음밭을 입술의 죄로 그렇게 강팍하게 만들지 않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마음밭이 돌처럼 생명의 뿌리를 막아서고 있는 이기심이 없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착각 속에 빠져서 성령의 인도함 없이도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결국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희생당하시고 다시 생명의 열매를 맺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이 이 모든 시련과 시험을 견딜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뿌리내려 힘차게 자라나는 건강한 우리가 되게 할 것입니다. 이 안식일, 사랑과 은혜에 깊이 감동되는 귀한 안식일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